아, 민들레 나 누가 심어놓은 줄 알았는데 심어놓은 게 아니라고요. 근데 뭐 그래 많어. 저긴 꽃이 엄청 많이 피었더라고. 저 위에 쪽에는. 민들레 갖고 나 된장에다 밥 비벼 먹는 사람도 봤어. 저기 이파리 갖고. 저게 엄청 많던데? 저 위에. 여기는 뭐 농약을 안 치는 곳이니까. 아, 칼로 그래 잘라야 돼요? 많다, 한 포기가. 그거 밥 비벼 먹어도 되는데. 혼자 있는데 그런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지. 힘이 세져 갖고 안 돼.
엄마 많이 먹어.
많이 먹는다고? 어쩌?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한번 배추 포기만 하다. 배추 포기만 해, 민들레가. 이야, 굵다, 그거는. 이거 저 밑에 작년에 보니 저 밑에 아주머니들이 할머니들이 이거 캐갖고 한 푸대를 뿌리를 캐갖고요. 그 뭐 하려고 그렇게 했나 그러니까 즙을 내려서 먹는데 그러면 몸에 좋다고.
음.
시장에서 할머니들이 팔더라니.
저 친구 말 발려나왔더만 언제 잘 알지.
아니 정선장에도 이거 팔더라고요, 민들레. 근데 이, 여기처럼 깨끗한 게 드물지. 저 위에 저거는 뭐 곤드레 심어놨나 뭐 퍼렇네 밭이. 명이나물 심어놨나? 그래요. 이건 이 이거 일부러 심어놓은 거 아니에요, 민들레?
응, 심은 게 아니지, 저질났어.
저설 그 저 위에는 엄청 많던데, 저 꽃 핀 데는 그냥 노래 아주
이게 하얀 게 해야 된다네.
하얀 하얀 꽃 피는 거요?
하얀 게 해야, 그거 뭐, 그거 좋대, 또.
하얀 거나 노란 거나 똑같겠지 뭐.
아니, 그 뭐 중국산이라네. 그, 저, 중국에서 끝나왔다, 어디, 여기서 끝나왔대, 뭐, 뭐, 응.
노란 꽃 피는 게요. 글쎄, 그거 아주 보들보들하다 이파리가. 야들야들해. 이건 촌에서 이거 안 먹었잖아요, 그전에는.
안 먹어서 안 먹는데 뭐 요즘에 좋다 하니 뭐 좀 사 먹어.
그전에 이거 먹으면 뭐 미친, 미, 미친, 미친, 미친놈이라 그랬지, 뭐 할머니들이. 저건 뭐 먹을 게 없어서 저거, <laughs> 저런 걸 먹으라 그랬다. 요새는 뭐, 야, 세상에 뭐, 그 뭐나 뭐 닭 삶는데, 그, 그 닭 삶아 먹는 데다 뭐 난가떼기 넣어갖고 삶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. 뭐, 뭐, 뭐야, 그 뭐, 뭐, 개드름 남은 거 뭔가. 참, 세상이 희한하다니까. 뭐 좋다 그러면, 좋다 그러면요, 그냥 남이 먹으면은 뭐 좋은지 뭐 어쩐지 모르고 그냥 먹나 봐, 그냥. 뭐 누가 좋다 그러면 그냥. 민들레가 있잖아요. 저, 저 정선장에서 파는 건 비싸. 그 조그만 데고 뭐, 뭐 빨간 그 뭐 다라이 같은 왜 조그만 뭐 냄비 뚜껑 같은 데 담아놓고 오천 원씩 받더라니. 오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. 할머니들이 그래, 그래 받고 팔더라고.
아, 바람이 부니 시원하다.
됐어.
아침에는 추운데, 예, 그뭐 그거만 그거만 충분해요, 먹는 거.
이만하면 되지.
두 둘이서 먹는데 뭐. 그러면 내가 이러면 저 저 저 저 강아지가 집으로 쑥 들어간다니지. 겁이 많아갖고. 야, 너 왜 그렇게 겁이 많아? 어, 또 들어가네. <laughs> 이 처음에 올 때 날 보고 짖더니 이제 겁이 많고 안에 숨어요, 숨어. 아유, 바보도. 그 개도 주인 닮는데, 주인. 주인이 사람이 성격이 온순하니까. 아유, 뭐야, 안에 이렇게 꼼꼼하나. 아, 전기세 아끼려고 불 안 켜놓나.
한 대에서 꼭 먹지 뭐.
예?
한 대에서.
예, 그래야지. 안에서 구우면 냄새 나서 안 돼요. 그걸 왜 그렇게 담그나?
아, 실라 본다.
어...
상추, 상추 좀 써야지.
사, 사, 내가 돼지고기 살 때 상추도 사왔는데 조금 밤, 입맛, 밥맛이 좋아진대, 밥맛이.
안 봐 좋으신지 뭐.
상추가 저기 뭐나 그 뭔 뭔 나무처럼 밑에 뿌리 대공에서 우로 쭉 올라와 갖고 계속 크는 거 있잖아요.
음.
그 내가 오늘 씨를 사, 산 게 그거, 그, 나 그거 달라 그랬거든. 나무처럼 이렇게 우로 올라가면서 크면서 따먹는 상추. 종묘사 사장이 맞다고 주기, 주긴 줬는데 모르지. 뭐 고무 다라인 또 언제 이래 새거를 쌤빼를 사다 놨지? 이거 완전 새거 사왔네. 꽤 많다.
상추 좀 더 써야 되구나.